빌립보서 사 장 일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아멘. 주 안에 굳게 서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 주 안에 굳게 서라 라는 큰 제목으로 어, 빌립보서 사 장 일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어서 살펴볼 텐데요. 어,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우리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떠한 집단을 무너뜨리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그 안에서 다른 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하나의 목소리를 내고 하나의 의견을 내고 하나의 목표를 향하여 달려갈 때에는 그 집단이 굉장히 똘똘 잘 뭉칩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아주 적은 수라도 다른 소리와 다른 의견을 내기 시작하면 그 집단은 이내 흔들리고 맙니다. 그 다른 소리를 내는 근원을 찾아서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그 소수의 소리는 다수의 소리가 되어 결국 그 집단은 무너지고 맙니다. 너무나 가슴이 아프지만 우리가 우리 위에 있는 북한이라는 나라를 생각할 때 가장 많이 드는 의문이 무엇인가요? 어떻게 저 나라가 저 이야기에 의심하지도 않고 흔들리지도 않는 것인가? 저는 항상 북한을 볼 때마다 아니 어떻게 저 나라가 무너지지 않는 거지? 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라는 의문들을 제기하곤 했지만 생각해보니 간단했습니다. 모두 같은 소리를 듣게 하고 같은 이야기를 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색출해내어서 본보기로 혼쭐을 내는 것이죠. 그러면 그 안에서 좋던지 싫던지 같은 소리를 듣고 같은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시간이 점차 지날수록 그게 익숙해지고 그게 진짜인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게 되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세뇌인 것이죠. 다른 독재 국가들도 굉장히 세계에 많지만 유독 북한이 더 길게 그 정권을 유지해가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와 반대되는 경우도 우리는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성경 속에서도 등장하는데요. 유명한 사건이죠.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으로 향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쫓아서 또 매일마다 내려주시는 만나를 먹으면서 감사하게 그 출애굽의 여정을 하고 있었는데 섞여 나왔던 무리가 불만을 토로하기 시작합니다. 만나가 맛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단순한 컴플레인이 어떻게 되나요? 곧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불만과 불평이 되어버립니다. 지도자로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제가 이 백성들을 더 이상 감당할 수 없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백성들의 불만이 정말 민족이 해산될 것만 같은 그런 위기에 놓였습니다. 그러고서 하나님께 단체로 혼쭐이 났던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들어가 보면요, 우리가 빌립보서를 계속해서 함께 나누고 볼 때에 이전에 우리가 빌립보서를 생각하면 굉장히 아, 모범적이구나, 빌립보 교회처럼만 되면 너무나 좋겠다라고 생각했지만 상세히 뜯어서 보니 이 교회에도 문제가 아예 없지는 않더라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빌립보 교회가 모든 일에 있어서 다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진 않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해로운 이기심, 교만 등등이 이 빌립보 교회 안에 존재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는 특히 분쟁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특별히 교회 안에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던 두 여인이 의견이 갈렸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사도 바울이 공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편이 갈렸고 분열된 위험에 처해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빌립보 교회를 향해 사도 바울이 권면하는 것이지요. 너희는 천국의 시민이다. 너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육체를 영광의 몸으로 변화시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이다. 복음의 진리와 일치되는 행동으로 너희 안에 연합을 이루어라 라고 오늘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 굳게 서서 서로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고 어떠한 경우라도 기뻐하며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야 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오늘 빌립보 성도들에게 간절히 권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가 함께 살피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들, 깨달음들 가지고 또 삶 가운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일 절에 그러므로 라고 시작하면서요, 이제 이 빌립보서, 빌립보에 보내는 편지의 결론부를 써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던 많은 것들에 대해서 정리하며 그러므로 주 안에 굳게 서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병사들이 전쟁에 임하는 태도를 묘사할 때 쓰였던 단어입니다. 지난주에도 사도 바울이 이제 병사들의 그 단어를 통해서 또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이 말을 통해서 빌립보 교인들은 세상의 어떠한 우리를 향해 신앙에 대하여 항복해라 라고 하는 그 흔들림 속에 복음의 경주를 포기하지 않고 그 길을 결코 이탈하지 말아야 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서도요, 우리의 삶을 영적 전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너희가 악한 날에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여기서도 굳게 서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고 있는 이 명령은요, 이미 예수님께서 정복하셨거나 이미 정복하고 계신 것을 함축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무엇이죠? 예수님께서 정복하여 우리에게 맡기신 땅에 굳게 서서 그 땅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정복하신 땅을 우리는 지켜내기만 하면 된다. 이 지키는 사명이, 책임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십자가 위에서 죄와 사망과 어둠의 권세와 싸워 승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굳게 서 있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심을 입고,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얻고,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얻고 보호를 받고, 그리스도 안에서 만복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성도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도일 때 성도들이 서 있어야 하는 자리가 아닌 세상의 다른 자리에 서 있으면 금방 넘어집니다. 불행을 겪기 마련입니다. 주 안에서 서 있어야 하는 자리를 그래서 우리가 잘 지켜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주 안에서 잘 서 있을 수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서 사 장 일 절로 구 절에서 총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 첫 번째 이야기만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형제들 간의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과 삼 절 우리 여러분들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몸을 같이 할 그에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도우라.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불화의 근원이 되었던 두 여인의 이름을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있어요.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의 이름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것은 이 두 사람이 빌립보 교회 안에 중요한 자리를 맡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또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 사이의 문제가 무엇이었는가는 성경이 소개하고 있진 않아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들 사이의 불화로 인하여 지금 빌립보 교회가 흔들리고 있다. 공동체의 화합이 깨지고 있다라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너희의 의견을 좀 좁혀가지고 일치시켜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들의 의견 차이를 추측해 보건대 아마 교회의 주도권이나 누가 더 발언권을 크게 가져갈 것이냐 이런 이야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실 생각해보면 아무것도 아닌 일이에요. 그렇죠? 같은 성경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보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면한 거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보다 남을 좋게 여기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미 빌립보서 이 장에서 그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 장에 와서 직접적인 이야기를 사람들을 언급하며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것이 교회가 하나 되는 일에 굉장히 중요하고 꼭 해결하고 넘어가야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보고 생각하기에 이들에 대해서 잘 알았겠죠. 이들의 성품과 이들의 스타일을 잘 알았을 거예요. 두 사람이서 알아서 해결해라고 하면 해결이 잘 되지 않았, 않을 것 같았나 봐요. 그래서 삼 절 말씀에요, 부탁을 합니다. 제삼자에게. 개인에게 말하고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러나 이것은 빌립보 교회 하나 전체를 개인으로 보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즉 모든 빌립보 교인들아, 너희 유오디가 유오 이 두 여인을 화해시키는 일에 너희가 열심을 좀 내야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안의 관계 속에서 분열이 보일 때가 있어요. 우리가 아, 저 사이에 끼는 것이 굉장히 두렵고 걱정될 때가 있어서 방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면 안 됩니다. 물론 알아서 자기들끼리 그 다음 주가 되면 다시 하하호호 인사하는 사람들이 있기도 해요. 그러나 자신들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누군가는 이 자리를 만들어주고 물꼬를 터줘야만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 또 상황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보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인이에요. 그럴 때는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들에게 도울 방법이 있을까요? 제 하나님께 묻고 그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조심스럽게 다가가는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이 또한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그들을 화해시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겠어요? 편지에게 보냈어요. 예를 들어 남동탄 지성교회에 보낸 편지예요. 그런데 이름 두 사람 딱 적어가지고 너희 둘이 화해해 라는 이야기를 우리 전 성도들이 다 봤다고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내가 그 당사자다. 그럼 마음이 어떨까요? 아, 다음 주에 교회 못 나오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아, 뭔가 남들 앞에서 혼쭐이 난 것 같은 그런 창피함이 있잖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굉장히 지혜로운 것이요, 이 둘을 화해시키는 방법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사도 바울은 너희들 화해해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이 다 보는 그 편지에다가 이 두 사람을 칭찬해요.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이 두 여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복음을 위하여 지금까지 싸웠던 싸움들, 빌립보 교회가 그 땅에 세워지기까지 복음으로 인하여 받은 고난에 이 두 사람 함께했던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야. 비록 지금은 불화에서 분열의 원인이 되고 있으나 빌립보 교회를 위하여 누구보다 애쓰고, 사실 빌립보 교회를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이런 마음, 이런 불화가 또 생긴 거일 수도 있어 라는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간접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의 지난 이야기들을 칭찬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 아, 이 두 사람이 참 헌신 많이 한 사람이구나, 이것을 알게 함도 있겠지만 당사자 두 사람들에게 처음 빌립보 교회가 세워질 때의 그 마음을 회복하여 너희 다시 화해하고 하나 되어 그리스도 안에 하나를 이뤄라 라는 이야기를 사도 바울은 칭찬을 통해서 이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점보다 공을 내세우고 칭찬하는 것 참 쉽지 않은데 사도 바울의 지혜를 우리가 또 엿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들을 화해시키고 다시 하나 되게 하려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의 후반부를 보시면요, 이렇게 기록해요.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그들 모두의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해 두셨습니다. 비록 지금 다툼이 있고 어려움이 있으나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결국 다시 하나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너희 이름이 함께 생명책에 있다라는 이야기로 대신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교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겪어오셨던 교회는 어떻습니까? 저도 기껏 해봐야 삼십 년 이제 신앙생활을 했지만 제가 자라오면서도 교회들이 온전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다 좋은 마음으로 잘 되기 위해서, 좋게 하기 위해서 마음을 모으는데요. 그 결과가 꼭 좋지만은 않더라라는 거예요. 이처럼요, 이 땅의 교회는 불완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툼이 나고 분쟁이 나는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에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대처하느냐입니다. 정죄하기보다 또 무시하기보다 해결의 분위기를 조성하고 오히려 그 기회를 성도들이 성숙할 수 있는 기회, 우리가 한 걸음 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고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집단의 구성원이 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요? 서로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지고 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서로에게 신실한 조력자들이 되어야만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이름이 하늘의 생명책에 함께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형제요 자매요 한 가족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서로에게요 신실한 조력자가 되어서 서로 섬기고 봉사할 때 우리는 굳게 서서 이 믿음의 영적 전쟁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충실하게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계신 분이 계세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두시고요, 믿는 자들이 하나 될 것을 위하여 기도하셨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사도 바울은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 되었다라고 선포하였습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는지라. 주도 하나요 믿음도 하나요 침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평안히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한 주간 이 말씀을 붙들고 주 안에 굳게 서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하나 되게 하신 이 일들을 힘써 지켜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연합이 우리 교회 안에 마구마구 샘솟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깨어진 관계들, 흐트러지고 마음 상한 관계들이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하나님을 향한 그 첫사랑의 그 마음, 처음 우리에게 주셨던 그 믿음의 열정으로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우리 안에 역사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서로에게뿐만 아니라 또 세상 속의 본이 되어 또 믿음의 본을 보이고 연합의 본을 보이는 우리 각 지체들 모두가 되기를 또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한 번 더 찬양.